네, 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대한중앙 한병철 변호사입니다. 최근 김용현 전 장관이 탄핵정국 당시 계엄령 시행을 검토한 문건에 연루돼 내란 예비 음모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. 여기서 쟁점은 단 하나입니다. 실행하지 않은 계획도 내란이 될 수 있느냐는 거죠. 김 전 장관은 법적 검토일 뿐이라 주장을 하고 있고, 검찰은 사실상 실행을 준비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 사건을 맡는다면 첫째, 행위가 아닌 의도만으로 처벌이 가능한가? 둘째, 계엄 논의가 법적 권한 내 판단이었는지? 셋째, 사실관계와 의사결정 구조를 세밀하게 구분해서 혐의 입증 여부를 따져볼 것입니다. 이 사건은 단순히 찬반의 문제가 아닙니다. 법과 권한, 책임의 경계가 어디까지인지를 묻는 중요한 판례가 될 수 있습니다. 법무법인 대한중앙 한병철 변호사였습니다.